원래는 이걸 먼저 달라고 했었는데 처음에는 솔직히 반신반의했죠. 힘이 조금 더 좋아지고 연비는 확실히 눈에 확 띄게 괜찮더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아침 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디젤 엔진의 매연을 줄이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디젤은 도시 대기오염의 주 원인으로 꼽혀왔기 때문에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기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출고된 지 육 년 된 승합차를 대상으로 매연 측정 실험을 했습니다. 시동을 걸자 곧바로 시커먼 매연이 뿜어져 나옵니다. 매연 수치는 오십삼 점 구 퍼센트로 측정됐습니다. 연료 공급을 조절하는 장치를 달고 똑같은 실험을 다시 했습니다. 엔진 회전수를 사천오백 알피엠까지 올려도 매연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매연 수치는 구 점 오 퍼센트로 장착 전에 오분의 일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한국기기유화시험연구원이 운행차 배출가스 중간검사 방식으로 시험한 결과에서도 평균 칠십칠이던 매연 수치는 이십일로 크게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착 전 높은 수치를 나타냈는데 장착 후에 기준치에 훨씬 못 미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국민대 자동차공학대학원과 한 중소기업이 개발한 이 장치는 엔진에 공급되는 연료의 양을 주행 상태에 따라 적절히 조절합니다.
연료가 과다하게 공급되는 것을 막아 매연 발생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엔진에 필요한 연료만을 공급함으로써 매연은 획기적으로 줄이면서도 출력이 떨어지는 단점은 없습니다.
개발업체 측은 이 기술에 대해 세 개의 국내 특허를 획득했고 세계 팔십여 개 나라에 특허를 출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기문입니다.